국정감사장에 그 유명한 이십일 그램 음. 대표 김태영이 나왔습니다.
아, 이십일 그램.
예. 근데 윤석열 김건희 관저에 음. 히노끼탕 다다미방을 설치했다는 게 이번에 처음으로 밝혀졌습니다.
네.
일본 총리 아니지?
<laughs> 아니 아니.
아니지? 어.
이시바 관저 아니고.
아, 이시바 관저 아니지?
아, 이시바 관저 아니고.
예. 자, 그 장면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.
예. 네.
이십일 그램 관저에 히노끼탕 넣었습니까?
네.
김건희 브이제로와 관계가 있는 이십일 그램 대포 관저 공사하면서 다다미방 넣었어요, 안 넣었어요? 관저에?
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를 추가로 넣었습니다.
감사원 이거 봤어요, 안 봤어요? 오늘 처음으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? 감사원은 다 봐왔겠죠? 이 층에 다다미방이 있어요. 건진법사 압수수색 갔더니 아마테라스 일본 신당이 들었고요. 김건희 관저에 다다미가 들었어요. 왜 일본하고 가까웠는지 스크린 골프장이 들었고 히노끼탕이 들었고, 국민 여러분, 윤석열과 김건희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낱낱이 드러났어요.
야.